가격은 어땠나요?
됐어.
짠날 아침이 됐습니다. 아침을 먹으러 샌드위치를 먹으러 가는 길이에요. 모자가 왜 이렇게 아이씨 이렇게, 이렇게. <laughs> 다시.
아, 아니, 더 맛있게 드시라고.
자, 짜증내는 거 금지. 그리고 아직 오픈을 안 했습니다, 가게가.
아, 맞아, 아직 오픈 안 했어요.
자, 아침부터 짜증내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아, 짜증 안 냈습니다.
네.
미안합니다.
샌드위치를 먹으러 갑니다요.
일본까지 와서 샌드위치를 먹는단 말입니까?
네, 뭐라고요?
일본까지 와서 샌드위치를 먹어요?
네, 맞습니다.
일본 샌드위치는 다른가요?
예.
십 센티미터 샌드위치였나?
먹어.
애기 새우. 어, 애기 새우.
어, 이거는 내 거 아니네.
아, 맞다. 이거 아닌데 왜?
결국 사진만 찍으려고 다시 사진 스팟으로 왔어요. 자기 여기 이쁘지?
자기야.
어?
하나, 둘, 셋. 하나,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내가 원하는 스팟이다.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오사카 성도 이렇게 돼 있잖아요.
보통 성에는 해자가 하나 있어. 근데 해자가 두 개 있는 성이 일본에 두 개가 있는데 그게 오사카 성이랑 그다음에 고쿠라 성이야. 근데 왜 그러냐면 이 고쿠라 성이 뭐냐면 오사카 성이 일본에서 제일 큰 성이거든. 그 성을 짓기 전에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이거 먼저 지으면서 연습을 한 거야.
멋있습니다. 둘, 셋. 둘, 셋. 좋아요.
안 살지 지금 박물관에 있지. 근데 여기가
모지코 역.
아, 나 저 검정 모자 쓰고 싶습니다. 검은 옷에 약간 그게 좀 맞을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보겠습니다. 이제 우리 뉴욕 가서 페리 타야 돼. 알지?
모지코 레트로에서 가라토 시장까지 페리 타고 갑니다.
버전 아니고 비전. 아, 빅스비 비전. 어, 내가 썼던 칼이. 근데 그게 너무 유명해가지고 그냥 그게 만화로도 그려지고 막 이야기가 엄청 많아.
야, 좋다.
고쿠라성에 십 분 있었다고.
배가 고프라고 바다 엄청 많이 팔.
자꾸 뒤끝이 엄청난 형님입니다. 처남 형님.
아, 바다를 어, 바다를 갈라.
내렸어.
내렸습니다.
여보세요?
땡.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됐어요?
아, 이게 저희가 이 후라, 후라 시장 맞나요?
후라코.
어, 후라코 시장에 스시 시장에 왔는데요. 그거는 금토일만 여는 상황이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걸 못 먹고 근처에 스시 식당에 가려고 하는 거예요. 자, 일단 가자 빨리.
졸로. 여기 바로 이 층이야. 가라토.
<laughs> 가라토 시장이었습니다.
가라토 시장입니다.
거기 스시 시장이 이거 쭉 해서 되게 맛, 맛있다 그랬거든요. 아쉽네요. 먹어보고 싶었는데 먹어보지 못하게 되겠어요. 한 번 더 오죠 뭐.
대신 다른 거 맛있는 거 많이 먹어봐요.
네, 좋아요.
회전초밥집 고고.
고고띵.
장국처럼 괜찮아요.
맛있게 드세요.
네. 맛이 어땠어 이거는?
와.
진짜 맛있어요.
뭐.
미쳤지?
오케이.
어, 저희도 많이 먹네. 비슷하게 먹었네, 진짜.
뭘 비슷하게 먹어야지.
아.
훨씬 더 비싼 게.
하나, 둘,
셋, 넷.
셋, 넷. 아까 그거 안 주시면은 실수, 실수 섭섭했겠네.
통 없어, 더 두 개밖에.
아, 아 진짜 초상권 바로 다 건다. 수익 금지, 수익 금지.
아 진짜 유료 광 유료 광고 포함.
자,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아니 아니 가만있어봐, 가만있어봐. 여러분 제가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유료 광고 포함.
여기 여기는 주근깨 천국, 여기는 주근깨가 없습니다. 여기 주근 주근깨 천국.
유료 광고 포함. 노란 딱지, 노란 딱지.
어, 근데 노란 딱지 붙겠다 이 정도면 <laughs> 진짜. 자기야, 좋아?
응? 응.
뭘 준비해? 봐야 돼요.
아니 언니 좀 늙은 것 같은데 약간 허리가 굽은 것 같은데 이제.
뭘 타는 거.
야, 여기 와서 누워.
자, 제조가 들어갑니다 이제.
누워, 누워.
뭘로 시아버지 앞에서.
제조 타임입니다 이제.
누, 누워.
제조하세요.
갖고 와갖고 태성이가 좋다고 막.
너무 좋네.
자기야, 너무 작다 지금.
아 이거 살짝 나는 탄수화물 조금.
아, 네.
나도 조금.
미소.
아 진짜.
왜?
왜?
저 정신 사납게 하는 진짜.
누가 누가?
너, 너. 근데 좋다 이거. 약간 좀 전통식 느낌 나고 퍼먹는 것도.
음, 먹을 사람 더 드세요.
다친데.
네,
맛있으셨나요 어머니?
네, very good.
복수 씨. 네, 아쉽습니다. 너무.
하루 더 있을까요?
네, 너무너무 아쉽고.
<laughs> 좋아요.
다음에 또 옵시다. 네.
텍스 공장?
공장?
뭘 찍는데?
시장인가? 시는 아니고
아무 의미 없이 데이터 낭비하고 있네.
현장이네, 현.
그래, 뭐, 뭐 때문에
지금 그것 때문에 환경오염이.
현장이 그리고
아, 그러니까 뭐 때문인지는
그래서 다 반대가 돼.
토, 토끼도 고아 먹이고 막 이랬다 그때. 토끼를 몇 마리 먹였는가 모른다.
토끼 부작용 아이가 저거 지금.
<laughs> 그런지 몰라.
어.
아쉽지만 돌아가서 또 열심히 해야죠.
에, 에어컨,
맞습니다.
화이팅!
벌어야죠.
에어컨도 끄고
화이팅! 화이팅!
전기세 아끼고.
너무 아쉽네요.
너무 아쉽네요. 너무 아쉬워요. 자기야. 자, 인사하세요.
자, 자, 인사.
여행 즐거웠어요.
사진 하나 찍으세요.
오케이.
왜 이렇게 기분이 안 좋으세요? 네?
Thank you for flying with Starlux Airlines.
왜 이렇게 기분이 안 좋냐고요?
그냥 어이가 없어서 말할 힘도 없어. 액땜했습니다, 오늘. 올해 이천이십삼 년 액땜을 해버렸습니다. 그쵸?
네.
예, 앞으로 좋은 일들만 있을 거예요. 그쵸?
네 명을 예약해서 두 명을 취소했는데 두 명이 또 더 취소가 되는 바람에 결국 아무 잘못 없이 시간도 잘 지키고 그랬는데 피해를 봤어요. 하고
곧 종료된대잖아, 탑승 수속이.
그러니까 공항 라운지도 이제 가서 재밌게 즐기려고 했는데
아,
근데 열두 시까지 해준다고 했으니까 지금 이십 분 남긴 했어.
아니 나는 가서 그래도 좀 먹고 싶다고. 먹고 싶고 좀 여유롭게.
빵 같은 거 싸두고 가야지 뭐 어쩌겠노.
화가 죽죽 난다, 죽죽 나.
쭉쭉 난다. 쭉쭉 나.
전화 왜 빨리 나와?
My Real Trip 절대 이용 안 할 거임. <laughs>
내가 진짜 한 가지 느낀 거는 항공사, 항공 예약할 때 중간 끼, 끼면은 진짜 내가 그 말했잖아.
여행사 통해서 하면 안 된다.
그리스에서 미국으로 바로 가는 거 그때 알아봤을 때도 그 껴가지고 자기는 그니까
그러니까 고작 몇만 원 아끼려고 절대 여행사는 끼면 안 된다. 오케이? 고생했어요.
갑자기
이번 여행 어땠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일본 여행 성공!
십 점 만점에 몇 점?
십 점 만점에 십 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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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좀 쉬자 이제. 아.
Bye.
Love you.
안녕.
さよなら.
さよなら.
내 배 안 나오지?
다 나온다.
열려있는 거.
나온다, 나온다.
장난치지.